국정에 관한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상정합니다. 국민들 앞에 인사하시느라 깨끗하게 하고 나오셨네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내란 청산은 정치 보복이 아닙니다. 내란 청산은 권력 다툼이 아닙니다. 내란 청산은 진보와 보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경청해 주십시오. 경청해 주십시오. 내란 청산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적 과제이자 시대적 사명입니다. 진정 어린 사과를 하십시오. 좀 조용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내란 청산은 보수가 진정한 보수를 회복하고 내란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그 시작입니다. 내란과 절연하십시오. 내란의 늪에서 빠져나오십시오.
기세는 여의도 대통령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여의도 대통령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